제주도 대신 강원도 고성으로 출발. 속초로 변경. 재작년에 일본 여행 이후로 내 식구의 여행은 처음. 국내가 됐던 해외가 됐던. 그새 재작년이 됐어요. 마스크 때문에 요즘 완생활 민망하다. 뒤에 짐은 한가득. 식당에를 안 가고 그냥 사다가 다 숙소에서 먹는 거로. 3시 45분 고속도로 진입. 출발! 경휴게소에 도착을 했어요. 그래도 차가 좀 있네요. 떡볶이하고 오뎅을 샀습니다.
대한민국 물가가 이랬었구나.
라면에 우동에 먹어보겠습니다.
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야?
오래간만에 떡볶이. 맛이 어때?
맛있어. 치즈라면. 아빠, 이걸로 덜어 먹어.
용수는 맛이 어때? 오래간만에 우동 먹은 느낌이?
맛있는데 너무 양이 적어졌어요.
<laughs> 그렇긴 해. 작아졌어. 6시 11분인데 양양고속도로를 통과해서 동명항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아직 환해요. 드디어 바다가 나타났습니다. 일단 회부터 떠야지. 아름다운 동해바다 도착을 했습니다. 오래간만에 회 사러 동명항 회센터. 여기 자연산 회를 팔아서요. 어차피 숙소 가서 먹어야 돼가지고. 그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튀김 종류를 팔아요. 일단 회부터 사도록 하겠습니다. 다 이렇게 하고 걸어갑니다. 회센터로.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야 여기에 주차장에 차가 꽉 차고 사람들도 많은데 주차장에 좀 한산하네요. 토요일인데도. 도다리. 그건 어떻게 해요? 이건 어떻게 해요? 2kg?
요거에다가 놀래미, 청어, 가자미, 멍게 서비스 다 나고 회 두 접시 그렇게 다 해서 저거 그냥 16만 원 주세요.
네. 네, 네. 네.
어머나 지금 있잖아. 손력 없는데 고기가 안 나가지고.
해 뜨는 거 지금 열심히 구경하고 난리가 났습니다. 구경하느라고.
저 멍게를 버리지 마시고 껍데기를 저기다 소주를 따라 먹.
열심히 뜨고 계십니다.
그렇게 먹는 사람들이 있더만. 아, 이거.
네.
도착을 했는데요. 완전 꽉 차서 주차장이 만차입니다. 우리 짐. 오, 건배. 진짜 몇 년 만에 속초야.
자, 건강합시다.
에이, 맛있게 드세요.